자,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배반의 밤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배울 때 하나님의 크신 뜻을 알아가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세계적이거나 아니면 각 나라에서 유명한 사람의 소식을 이제 소식이나 정보를 가지고 돈을 버는 곳이 있어요. 어딜까요? 아무래도 잡지사나 아니면은 웹사이트, 이제 뉴스 매거진 같은데 이런 곳이겠죠. 거기에 실리는 뉴스 가운데 어떤 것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는, 안겨주는 사건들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또 그냥, 그냥 저냥 뭐 평범한 아무것도 아닌 그냥 일상의 이런 뉴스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류 역사에서 예수님께서 체포되셨다라는 소식만큼 전 인류사의 어, 역사에 큰 충격적인 사건은 아마 없을 거예요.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고 왕으로서 왕좌에 앉으시리라 생각해왔어요. 예수님은, 근데 예수님은 항상 자신의 체포와 고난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은 그런 희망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겠지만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자유와 생명으로 이끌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생명이시며 유일하게 뭐가 없으시죠? 죄가 없으시죠. 오늘 본문은 모든 선을 행하신 그 주님께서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다른 이유도 아니에요. 어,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거짓 고소를 당하시고 유죄 판결을 받는 그 장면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그 여러분들이 하지 않는 일 때문에 비난을 받거나 처벌받은 적이 있나요? 혼난 적이 있나요? 내가 하지 않았는데 오해 때문에. 네, 고개를 또 많이 끄덕이시죠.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을 했나요? 오늘 말씀을 보시고 그 행동의 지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첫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구나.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겟세마네, 이 겟세마네는 예수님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아주 친숙한 장소였어요. 이 겟세마네라는 뜻은 기름 짜는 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감람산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이 감람산이 이제 올리브산이에요. 올리브산.
이 올리브산의 서쪽 경사면에 있는 작은 올리브 과수원이 있는 그런 동네예요. 그래서 주변에 이 감람산, 이 올리브와 관련된 지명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어, 많은 학자들이 당시 예루살렘 근방에서 올리브유와 관련된 많은 산업들이 발전했을 것이다 라는 이런 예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이 밤, 이 밤에 관한 이야기에는 온통 씨름으로 가득 차 있어요. 씨름. 막 다투는 씨름. 제자들은 깨어있기 위해서 씨름을 했고, 그리고 예수님은 깨어있지 못한 이 제자들 옆에서 씨름하셨어요. 후에 베드로는 경비병들과 씨름을 하고, 제자들은 이 모든 일을 이해하기 위해 씨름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씨름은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과 하는 그 씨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과의 씨름하면 이 누가 떠오르나요? 이 성경에서 씨름. 야곱. 아, 좋아요. 야곱. 이 야곱이 떠오르는데, 야곱은 형 에서에게 바칠 제물과, 아, 예물이죠. 제물이 아니라 예물과, 그리고 자식과 이제 자기, 자기의 처를 다 보내고 새벽에 혼자 남겨, 남겨 있게 됩니다. 혼자 남아요. 그 새벽에 야곱은 고요함 속에서 고독해지기만 하는 거죠. 그 아무것도 없는 그 오늘 우리 찬양 인도자님께서 해주셨던 그 광야, 예, 아무것도 없는 그 허허벌판에서 여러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사색에 잠기게 되고 걱정과 고난이 앞서게 되고 이러면서 어, 고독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을 했지만 자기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 야곱이. 그죠? 야곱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을 했지만 결국 그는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야곱은 하나님과 밤새도록 씨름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아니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제 형한테, 형을 만나면 죽게 돼요. 이렇게 이제 씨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야곱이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묵직한 자신의 정체성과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 자신의 그 사명을 두고 씨름을 하게 되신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이별을 준비하실 때 습관대로 홀로 밤을 보내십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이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도는 그냥 습관대로 드렸던 그 기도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 앞에 놓여진 이 잔, 이 잔을 마주하고 슬픔에 압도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을 우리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세 차례 기도하실 때 자신의 운명을 감당하겠다고 이렇게 다짐을 하셨지만 제자들은 잠들고 말았어요. 곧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게 될 텐데 먼저 제자들에게 버림받는 이런 씁쓸한 마음을 맛보셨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세 번째로 기도하신 뒤 검과 창을 들고 갑옷을 입은 사람들이 어두운 밤의 침묵을 깨고 예수님에게로 다가왔어요. 그분을 감싼 어두움 속에서 불빛이 깜빡이며 춤을 추었습니다. 때가 임한 거죠. 하나님의 때, 그 때가 이제 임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두 예언대로 이루어진 거야.
음. 유다의 동기가 나빴다라는 것은, 안 좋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어, 다락방에서 이제 혼자 나간 이 유다가 이제 무기를 든 사람들과 함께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유다에게는 돈을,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그동안 기회를 찾지 못했던 일을 이제는 끝낼 기회가 찾아온 거죠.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실 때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우리 연속적으로 오십육 절도 한번 읽을게요. 오십육 절 시작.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라 하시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여러분, 그 누구도 예수님의 생명을 빼앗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이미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만약 예수님께서 이 위험한 순간을 파, 피하기를 원하셨다면 아마 무리들 사이로 그냥 유유히 지나가셨을 거예요. 싸우기를 원하셨다면 열두 군단도 더 되는 천사들을 불러서 어, 싸웠을 수도 있겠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죠? 예수님은 폭풍을 잠재우시거나 물 위를 걷거나 사탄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원하신다라면 지금 모여있는 이 무리들, 예수님을 잡으러 온 이 무리들도 충분히 통제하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번개나 불로 이들을 혼내시기보다는 자제력을 발휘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어떠한 후퇴도 반란도 구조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위기 가운데 처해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을 받아들이기로 결심을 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예언된 그 일이 그날 밤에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은 굳건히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셨지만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두려워 떨었어요. 어둠 속에 있던 제자들은 위로를 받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날 밤의 사건을 구약의 메시지가 조명하고 있음에도, 구약의 메시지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제자들은 어둠 가운데 그리스도를 인식하는데 실패하고 말았던 거죠. 이 이야기는 더 큰 성취가 없이는, 더 큰 무언가가 없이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어떤 성취가 있어야 될까요? 힘으로? 힘은 아니죠. 예수님을 따르던 그 백성들, 예수님의 그 제자라고 하는 그 백성들의 군중 심리로? 이것도 아닐 거예요. 왜냐면은 양들이 어떻게 됐죠? 제자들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 음. 목자는 어두운 골짜기를 기꺼이 가로질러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향하게 됩니다. 양팔을 붙잡혀서 가겠죠. 네. 앞이 보이지 않는 사건의 연속이 펼쳐집니다. 우리 다음 키워드 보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우리 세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에게 신성모독죄를 씌우다니.
네, 우리 본문 오십구 절에서 육십육 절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아멘. 자, 이제 예수님께서 삼십 년의 이 예수님의 생애와 그리고 삼 년의 이 공생애 사역의 절정에 지금 다다르는 순간이에요. 대제사장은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너 자신이 얘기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침묵하시자 제사장들이 격분하기 시작했죠. 자신들의 권위와 통제를 위태롭게 하는 이 예수님께 무엇을 느꼈을까? 위협을 느낀 거죠. 그죠? 온 공회가 나서서 거짓 증거로 예수님을 기소하기 위해 거짓 증인들을 막 증언대에다가 세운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명이 얘기를 하죠. 당신이 이 사십 년 동안 지은 성전을 다 허물고 사 일 만에 어? 지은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두운 동산에서 시작된 이 일이 밝은 골고다에서 이제 끝나게 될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라는 이 요구에 예수님이 마침내 말씀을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수수께끼처럼 들려요. 하지만 그것은 고소에 대한 강한 확인을 나타내는 관용적인 표현에 가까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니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인자와 동일시하셨어요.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환상 중에 보니
밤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이 산헤드린에서 거는 모든 신성 모독에 관한 기소거리를 두 배로 늘려주게 되는 거죠. 그 순간 모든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분은 신성 모독을 하는 자가 아니면 축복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이제 딱 나눠지게 된 거죠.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상을 숭배하는 극악무도한 죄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로써 지도자들에게는 이 확실한 결론을 내려줄 수 있게 되었죠. 바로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은 이제 다음 주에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말씀을 좀 정리를 할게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뱀에게 저항하지 않은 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대신에 자신의 뜻대로 행했습니다. 하지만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오늘 이 사건에서는 두 번째 아담이신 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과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에 기꺼이 순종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배반당하며 체포되고 재판받으실 때 말씀으로나 행동으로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이렇게 살아감에 있어서 삶을 살아가고 학교에서 생활을 하고 학원에서 생활하고 친구들을 만날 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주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 하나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날 위해 죽으신 주님, 주 흘리신 그 보혈이 나의 죄를 정결케 하네. 내 영을 고치시네. 송축하리라. 화목케 하신 주, 나의 모든 죄 깨끗게 하셨네. 송축하리라. 귀하신 어린 양, 모두 절하고 모두 외치. 우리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 하나님, 하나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날 위해 죽으신 주님, 주 흘리신 그 보혈이, 그 보혈이 나의 죄를 정결케 하네. 내 영을 고치시네. 송축하리라. 화목케 하신 주, 나의 모든 죄 깨끗게 하셨네. 송축하리라. 송축하리라. 귀하신 어린 양, 모두 절하고 모두 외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송축하리라. 송축하리라. 화목케 하신 주님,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나의 모든 죄 깨끗게 하셨네. 송축하리라. 귀하신 어린 양, 모두 절하고 모두 외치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이라는 것을 주셨어요. 율법은 죄를 씻기 위한 죄, 제물이라는 것을 요구했어요. 인간은 하나님의 이 율법에 완전하게 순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자비로 우리 죄를 위해 단번에 드리는 완전한 제물이 되어 주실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율법을 깨뜨리는 이 죄의 결과를 짊어지셨죠. 왜냐하면 주님만이 율법에 완벽하게 순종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최종적이면서 완벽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고통과 하나님으로부터의 일시적인 분리와 죽음과 죄를 모두 경험하셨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영원토록 죄와 죽음을 경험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해 하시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한 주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닫게 하시고 죄에 저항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주님의 성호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